에 대해서 고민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자연스럽게 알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한 사람의 죽음이 등장합니다. 이 한 사람의 죽음이 누구냐? 바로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이에요. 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의 죽음의 이야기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부터 짧고 빠르게 한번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다 했던 내용들인데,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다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올라가시면서 무슨 말씀하셨냐? 약속한 보혜사 성령님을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제자들은요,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막 목숨 걸고 기도하고 성령을 기다리면 기다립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죠? 성령님이 불의 혀같이 기도하는 각 사람 사람에게 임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거침없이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해요. 베드로가 설교를 하자 한 번에 막 삼천 명씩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들이 재산을 팔고 서로 도와주고 성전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모이기를 힘써요.
그리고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요, 우리가 그때 배웠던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미문 곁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도 있었죠. 그 앉은뱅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기적을 일으켜주고 예배할 수 없던 사람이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드는 최고의 기적도 보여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에 와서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자 오천 명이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요. 남자의 수가 오천이나 되었더라. 그리고 오 장에 가면요, 사도들이 계속해서 표적과 기사를 일으켜요. 예수님을 전할 때 믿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사 절 볼까요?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요, 사도들의 일들을 돕기 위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따로 특별한 사람들을 선출하기 시작해요. 사도행전 육 장 오 절 보겠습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따다다다다다 다른 사람들의 이름 등등등을 택하여, 보이죠? 바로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이 뽑힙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심히 많아졌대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목사님이 굉장히 가쁜 숨을 쉬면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부터 지금까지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굉장히 뭔가 막 두근두근하고 안에서 뭔가 이렇게 꿈틀거리고 흥분되지 않아요? 굉장히 막 익사이팅한 이런 기분이 들지 않나요? 와, 복음이 거침없이 전파되는구나. 이제는 정말 성령 충만해서 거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사도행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고 지혜롭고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사람, 스데반 집사님도 세웠습니다. 사도들에게 안수받고 세워진 이 스데반 집사님은요, 표적과 기사를 행하면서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야! 너희는 모세를 거역한 것처럼 예수님을 거역하고 있단 말이야. 너희가 모세 율법을 거역한 것처럼 예수님을 거역하고 있고 너희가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야. 어? 너희가 성령을 거절한 거라고 이렇게 책망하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런 스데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 같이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 사람들이요, 이 스데반의 말을 듣고 이를 쁘뜩쁘뜩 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스데반에게 달려들어서 그냥 돌로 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돌은 그냥 우리가 이렇게 조약돌 같은 이런 요만한 돌 가지고 친구 아프라고 야! 야! 던지는 장난하는 돌이 아니잖아요. 돌도 엄청나게 큰 뿐더러 이 큰 돌을 던진다고 할지라도 죽이려는 마음으로 던지는 것과 그냥 던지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큰 돌 던지다도 통 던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통 던진 게 아니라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이를 갈다가 큰 돌을 들어서 그 순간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기 위해서 큰 돌을 던지기 시작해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람들이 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스데반은 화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자기를 돌로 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이 죄를 지금 나를 죽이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이 기도를 보고 있으면 누군가 한 분이 떠오릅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이 떠오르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하셨거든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완전히 느낀 이 스데반은요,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모습으로 기도를 하다가 그냥 그대로 순교합니다. 화를 내지도 않고요. 발버둥 치지도 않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도들이 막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믿는 사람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뭔가 일이 되는 것 같고 막 부흥이 시작되는 것만 같아요. 그러나 뭔가 시작되는 것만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스데반이 집사님으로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말씀을 선포하다가 그냥 돌에 맞아서 순교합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할 것 같았던, 소위 뭔가 미래가 기대됐던 스데반 집사님이 그냥 죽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될까요? 스데반 집사님 죽고요. 다 같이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바로 다음 내용이에요. 스데반 집사님 죽은 다음. 스데반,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이게 아니라 모르죠. 모르지만 스데반이 순교한 그 날부터 큰 박해가 예루살렘 교회에 시작됩니다. 그리고는 그 큰 박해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뿔뿔이 뿔뿔이 다 흩어지기 시작해요. 우리 기준으로 봤을 때 베드로처럼 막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을 전도하는 대단한 일을 했어야 될 것 같은 이 스데반 집사님, 이 스데반 집사님의 안타까운 죽음은 의미가 있을까요? 베드로처럼 겉으로 보기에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고 믿도록 하는 곳에 쓰임 받지 못한 것 같은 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죽음은 아닐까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요, 아무런 의미가 없이 그저 말씀을 전하다가 죽은 안타까운 죽음이었을지도 몰라요. 우리들의 눈으로 볼 땐 말이죠. 하지만 이 죽음은요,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신호탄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신호탄이에요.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방금 읽었죠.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여기 있겠죠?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시작됐대요. 스데반 집사님 순교를 기점으로 큰 박해가 시작됩니다. 성령 충만했던 성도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요. 어디로 흩어져요? 예루살렘에 있다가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똑같이 뒤집혔죠. 일 장 팔 절, 팔 장 일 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루어지고 있는 순간인 겁니다. 비록 핍박을 받는 상황이지만요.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뿔뿔이 흩어진 성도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복음을 전했습니다. 증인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형편이 좋았을까요? 아니죠. 지금 살던 집에서 나왔잖아요. 버리고 쫓겨났다고요. 핍박 때문에. 다른 곳으로 무작정 갔을 거예요. 밥을 밥 먹듯이 못 먹었을 거예요. 밥 먹듯이 밥을 굶었을 거예요. 씻지도 못하고 제대로 누워서 잠잘 곳도 없었을 겁니다. 모든 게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증인의 삶을 감당했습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평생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하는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다가 돌에 맞는 모습, 돌에 맞아서 죽는 순간까지도 자기를 돌로 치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 그 순교하는 모습은 최악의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을 겁니다. 그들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줬을 거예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복음을 전하도록 힘이 되어줬을 거라고요. 그렇게 흩어진 사람들이 땅 끝까지, 땅 끝까지, 땅 끝까지 흩어진 사람들이 전한 복음이 오늘 우리들에게까지도 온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신호탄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이었다고요. 어떤 죽음보다 태산 같은 죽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그런데 우리들은요, 이 죽음이라는 것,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스데반 집사님이 모습처럼 육체적인 죽음만을 자꾸 생각해요. 그래서 순교라고 생각하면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왜? 예수님 믿는다고 누가 때리기를 하나, 감옥에 가두기를 하나, 죽이기를 하나. 그러니까 내가 죽는다는 것, 순교한다는 걸 굉장히 거리를 멀게 느끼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죽음은 단순하게 육체적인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내가 매 순간 나의 죄에 대해서 죽는 것도 죽음이죠. 내가 짜증나려고 그래. 막 지금 막 짜증나려고 하지만 이 짜증나는 마음을 죽이는 것도 나를 죽이는 겁니다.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막 솟아날 때가 있죠. 아, 진짜 까지 더 이상 하지 않고 죽이는 것도 죽음입니다. 친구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조차 죽음이에요. 죽음일지도 몰라요. 왜요? 내가 너무 피곤해. 하기 싫어. 도와주기 싫어요. 그러나 나의 피곤함을 죽이고 나의 편리함을 죽이고 내 희생을 해서 친구를 도와주는 삶도 죽음이죠. 엄마 아빠 말씀 순종하기 싫은 마음 죽이고 순종하는 것도 죽음이죠. 내가 욕이 막 목 구멍까지 올라와서 올라오려고 할 때도 그 마음을 빨리 죽이는 것도 죽음이죠. 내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전도 때문에 수많은 유혹들 앞에서 그 유혹들을 거절하는 것도 죽음이죠. 나의 쾌락을 죽이는 거니까요. 복음을 전하는 건 때로 내 민망함을 죽이는 겁니다. 친구 뒷담하고 싶을 때, 아, 옆에 누가 친구 뒷담 시작했을 때, 야야야, 쟤 이랬대 저랬대, 참는 것도 죽음이죠. 친구들이 학교 학원 선생님들 욕할 때 동참하지 않는 것도 죽음이죠. 내 유익과 편리를 위해서 편법을 저지르고 싶지만 참는 것도 죽음이죠. 누가 봐도 친구가 먼저 잘못했어. 모든 사람들이 다 제가 먼저 잘못했대. 하지만 먼저 사과하는 것도 죽음이죠. 실수로 내 물건을 친구가 고장냈습니다. 당장 다 물어내라고 하고 싶지만 가능한 범위 내에서 때로는 내 희생을 가지고 넘어가는 모습도 나의 많은 것을 죽여야 되는 모습이겠죠. 목사님도 목사님 고등학교 때 목사님 친구가 목사님 노트북 떨어뜨려가지고 박살났습니다. 하, 죽었으니까 얘기했겠죠? 네, 마음이 아팠지만 네, 그 친구를 위해서 네, 그렇게 했습니다. 또 친구가 예를 들면 인스타 스토리에 사진을 올렸다고 봅시다. 그래서 막 딱 인스타 스토리 딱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자기, 자기만 잘 나오고 나는 완전 못생긴 사진인데 가려지지도 않고 올렸어. 뭐 묻지도 않고 올렸어요. 와, 바로 디엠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한번 넘어가 주는 거, 이 부끄러움을 죽이는 것도 죽음이죠. 따지고 싶은 마음을 죽이는 것도 죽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우리를 죽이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어떻게 죽을 것인지를 고민하면서요. 그런데 때로는 또 생각해요. 우리가 욕하고 싶은 마음을 이렇게 한번 참는 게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한번 짜증을 덜 내는 게 정말 큰 의미가 있을까? 내가 엄마 아빠 말씀에 한 번 더 순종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내가 친구들에게 한 번 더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게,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의 손길 내미는 게 의미가 있을까? 내가 친구를 미워하다가 미워하는 마음 얼른 죽이고 혼자 그 미워하는 마음을 죽인다고 한들 그 친구는 모를 텐데 의미가 있을까? 내가 죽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의미가 없어 보일지도 몰라요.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그 당시에는 의미가 없어 보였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신호탄이었던 것처럼 매일매일 우리들을 죽이는 삶은 나도 모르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옆에 친구들이랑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친구야. 옆에 친구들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친구야, 내가 너를 위해서 죽을게. 나의 편리, 어, 나의 편리함을 죽이든 내 화를 죽이든 뭔가 죽여야겠죠. 다시 한번 옆에 친구에게, 내가, 친구야, 내가 너를 위해서 죽어줄게. 죽여줄게 말고요. 죽어줄게요. 어. 목사님 한 번 더 죽었습니다 지금. <laughs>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정말로 작게 크게 매일 죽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모든 죽음은 그냥 인간적으로 도덕적으로 잘 살기 위해서 죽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죽음을 알았으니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 방금 목사님 말한 많은 이 죽음들은요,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아니더라도 자기를 죽이고 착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한 번 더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위해서 매일매일 스스로를 죽이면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말이죠. 나 같은 이 더러운 죄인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으니, 그 사랑을 받았으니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매일매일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도 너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행동을 하는 우리들의 마음이니까요. 만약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죽는 게 아니라면 정말로 큰 의미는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우리들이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죽는 죽음은요, 새털처럼 가벼워 보일지는 몰라도 그 죽음의 무게는 태산보다 더 무거운 죽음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힌 우리들은, 우리들의 죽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일지 몰라도 그 작은 한 죽음, 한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복음은 내 삶을 통해서, 내 죽음을 통해서 전파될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갈 거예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가 없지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그 죽음은 엄청나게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이 이천 년이 지난 우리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우리는 이 고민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죽을 것인가. 마지막 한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설교 끝나고도 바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죽을지는 바로 일 분 뒤에 여러분들이 죽어야 하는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적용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